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사순시기 처음부터 참회와 사랑의 실천으로 마음을 준비하였고 오늘 교회와 함께 주님의 파스카 신비의 시작을 알리고자 여기에 모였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는 수난과 부활의 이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다하고 열성을 다하여 주님의 입성을 기념하고 은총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며 주님의 부활과 그 생명에 동참하도록 합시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이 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나뭇가지에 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그리스도를 임금으로 받들어 모시고 환호하는 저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앞장서서 예루살렘으로 오르는 길을 걸어가셨다. 올리브 산이라고 불리는 곳 근처 베타, 벳파게와 베타니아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며 말씀하셨다. 맞은쪽 동네로 가거라. 그곳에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탄 적 없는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풀어 끌고 오너라. 누가 너희에게 왜 푸는 거요? 하고 묻거든 이렇게 답하여라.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분부를 받은 이들이 가서 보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그래서 그들이 어린 나귀를 푸는데 주, 그 주인이 왜 그 어린 나귀를 푸는 거요? 하고 물었다. 그들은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리고 그 어린 나귀를 예수님께 끌고 와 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걸치고 예수님을 거기에 올라타시게 하였다.
예수님께서 나아가실 때 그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깔았다. 예수님께서 어느덧 올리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이르시자 제자들의 무리가 자기들이 본 모든 기적 때문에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미하기 시작하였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임금님은 복되시어다. 하늘의 평화, 지극히 높은 곳의 영광. 군중 속에 있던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스승님, 제자들을 꾸짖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들이 잠자코 있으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이 복음을 읽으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환호하는 사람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환호하는 사람들이기도 하지만 우리는 어린 나귀이기도 하다. 어린 나귀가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답니다. 지금 행렬을 하게 될 텐데 단순히 환호하며 예수님을 맞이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린 나귀가 되셔서 여러분들 어깨에 예수님을 모시고 성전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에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 그분의 마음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마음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필요로 하실까? 그 마음을 가지고 행렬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환영하던 군중을 본받아 평화의 행렬을 합시다.